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아, 오늘 가지고 온 수산물은 네, 바로 전갱이입니다. 전갱이를 살려서 가지고 왔어요. 이 요즘 노량진 수산시장 새벽 경매장에 가면은 이제 활전갱이를 좀 구할 수 있거든요. 이게 보통 이제 통영에서 양식한 전갱이를 이제 올렸습니다. 이 녀석도 보면 이렇게 살도 통통하게 쪘고요. 어, 아주 이제 기름도 잘 차 있는 것 같아요. 어, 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살려오지 마시고 목 꺾어서 경매장에서 처리하시고 오시는 게 좋아요. 이제 이렇게 파딱파딱 뛰면은 이 비늘이 정말 많이 튀어요. 그래서 좀 잔업이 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거는 흑점줄 전갱이 많이 드시죠. 이제 그거하고는 좀 다른 기름 맛이에요. 네, 숙성보다는 당일에 드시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리는데요. 아, 숙성을 한다면 이 일 이내로 좀 이렇게 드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뒤에서 또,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손질을, 어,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 전갱이가 이제 팔딱팔딱 뛸 때 옆에 이제 방패비늘, 모비늘 있잖아요. 네, 거기에 이제 찌, 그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사실 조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방혈 중에 날뛰면 아주 부엌이 처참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음, 조심하고 있는 거고요. 신속하고 빠르게, 예, 처리를 했습니다. 자, 얼음물에 담가 주시는 게 좋아요. 생선들도 죽으면서 그 체내 온도가 올라간대요. 그래서 이제 얼음물에 담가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 이제 가만히, 예, 예, 있기를 이제 바라면서 <laughs> 그냥 또 자꾸 이제 꿈틀꿈틀 거려요. 음. 자, 이제 그 방혈이 끝났고요. 내장 손질 할 거거든요. 이제 앞부분에 아가미 끊어주고, 그 다음에 그 이제 내장 빼내면 되는데, 이 녀석이 그래도 이제 팔떡거리잖아요. 네, 그, 근데 이제 방혈 아직 피가 막 튀고 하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 하는 게 좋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항문 쪽 양쪽에 칼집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왜냐면 그 내장이 안쪽 깊숙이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잘 긁어낼 수 있게 양쪽으로 칼집 넣어주시고요. 비늘은 살살 칼 등으로 어, 벗겨주시면 돼요. 자칫하면 칼 날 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자, 기름 보니까 배에 기름이 엄청 많이 차 있어요. 음, 그만큼 이제 살도 살에 이제 기름이 많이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자, 물기 제거 이제 잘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탈피를 할 건데, 음, 두 가지 방법으로 탈피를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요 이제 방패비늘 요거를 제거하지 않고 이제 바로 어, 탈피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섯 군데 이제 대가리 쪽에 양쪽으로 두 개, 그리고 등 두 군데, 이제 배 쪽에 두 군데에서 칼집을 이렇게 다 넣어주시면 돼요. 완전히 자르지 마시고 음, 이렇게 살짝, 음, 칼집만, 아, 칼 길만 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여섯 군데 다 칼집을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껍질을 벗겨줄 건데 이렇게 해동지 같은 거를 잡으신 다음에 저 대가리 위쪽에 보면 이렇게 모서리 있죠. 네, 그 부분을 살짝 잡아주시면 얇은 막이 잡혀요. 자, 그러면은 그거를 잡고 쭉 당겨서 어, 벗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모비늘도 한꺼번에 다 같이 벗겨져요. 자, 근데 이제 배 쪽은 잘 얇아서 잘 찢어지거든요. 거기를 조금 조심하시고, 이게 편하긴 한데 이렇게 색깔이 좀 예쁘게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반대편 요 이쪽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게 그 억지로 당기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잡아당기는 그 힘 모양대로 음, 이렇게, 예, 등의 그 은빛이 예쁘게 잘 나진 않습니다. 근데 좋은 거는 작업도 쉽고요. 어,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음. 자, 나중에 이제 포 뜨고 안에 있는 뼈들만 제거해 주면은, 음, 작업은 끝나게 됩니다. 자, 이번에 요거는 어, 방패비늘을 제거하고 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패비늘은 이제 그 꼬리부터 그 대가리 뒤쪽 부분까지 계속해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천천히, 예, 잘라내 주시면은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이렇게 해서 네, 되고요. 자, 이제 일반적으로 포 뜨는 방식으로 이제 포를 떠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대가리하고 이제 몸통 뼈를 나중에 데코할 때 쓰려고 일부러 이렇게 붙여서 했거든요. 근데 보통 평범하게 하실 때는 대가리 잘르, 잘라서 이제 해주시면 돼요. 그럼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대가리를 좀 붙여서 하려니까 이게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좀 전갱이가 살이 좀 부드러워서 그렇게 포 뜨는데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이제 갈비뼈 제거해 주시고요. 이게 보면은 그 내장 쪽에 기름이 엄청납니다. 손에 계속 기름투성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뼈 있죠. 네, 요러고 이제 그 핀셋, 유리용 핀셋 있죠. 이제 요거를 사용하셔서 어, 이제 다 빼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탈피는 한데, 탈피는 대가리 쪽에서부터 이제 칼 등으로 이렇게 쭉 밀어 주시면 돼요. 예전에 제가 전갱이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을 조금 더 참고하시면 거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껍질, 아이고, 끊어졌어요. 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요쪽 그 배 쪽은 살짝 얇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이렇게 칼집으로 어, 잘라내 주시고 나머지 부분 쓱 밀어주시면은 깨끗하게 예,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얇은 막이에요. 고등어에도 이 얇은 막이 있다고 고등어 구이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돼요. 뭐 젓가락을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전에 제 꽁치 영상 보면 아마 다 젓가락으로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껍질 벗겨놓은 전갱이 요것도 마저 손질해야겠죠. 네, 이것도 일반 그 회 뜨듯이, 예, 포 뜨듯이 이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갈비뼈 그리고 가운데 이제 뼈도 또 핀셋으로 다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마리를 해봤는데요. 자, 윗줄에 있는 거는 그 모빈을 제거하는 방법이고, 밑에는 이제 한꺼번에 뜯은 건데, 그 모빈을 제거하고 한 게 훨씬 더 색깔이 예뻐요. 음, 그래서 잡아 가지고 오시면은 탈피는 당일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 일 정도 숙성한 전갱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샀던 건데, 요거는 이제 기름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식감이나 단단함이 많이 물러져서 탈피할 때 예쁘게 색깔이 나오지가 않아요. 어, 뭐 제가 뭐 실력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어, 맛은 좋아요. <laughs> 숙성하면 그 대신에 식감은 잃었죠. 굉장히 이제 그 기름 맛이 입에서 사르르 녹는 이제 그런, 어, 맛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탈피하는 것이 좀 예쁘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당일에 이제 바로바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탈피한 다음에 이렇게 숙성지예요. 어, 숙성지에서 보관하면은 좋습니다. 이 숙성지 구매처는 제 그 네이버 카페 그 요리도구 게시판에 전체적으로 올려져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열 시간 정도, 그러니까 지금 새벽 시간이니까 이제 저녁 시간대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랩핑을 해서 넣어놔 주시면 돼요.
이제 김치냉장고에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썰어 보는데요. 어, 두께는 살짝 두께감 있게, 예, 썰었어요. 어, 전갱이 자체가 이제 좀 부드러운 식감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기름도 많은 이 양식 그 전갱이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좀 약간 두께감 있게, 예, 썰었습니다. 그 전갱이를 오래 숙성하면은, 어, 너무 식감을 좀 많이 잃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취향에는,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당일날 먹는 걸 가장 좋아하고요. 많이 해도 그 다음날까지는 음, 먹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뿌리 와사비예요. 어, 와사비를 이제 상어 가죽 강판에 갈았는데, 요거 스텐 강판도 있는데 스텐 강판은 굉장히 거칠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곱고, 어, 아주 색깔도 예쁘게 나오는데, 문제는 강판이 너무 비싸요. 뭐 와사비 뿌리도 비싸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곱고 맵고 약간 그런 창, 청량감이 좀, 음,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전갱이 회 완성을, 어, 다 했습니다. 지금 여기 한 마리 분량이에요. 음. 자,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이 수도권에서 활전갱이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자, 기름이 번질번질하죠. 이 숙성을 많이 하지 않아서요. 식감이 아직 살짝 살아있으면 한 열 시간 정도 숙성한 거잖아요. 이 기름은 비리지 않고 굉장히 고소한 그런 맛을 내요. 이 전갱이하고 그 진한 풍미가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와사비랑 같이 먹는 게 화, 어, 완전히 좋아요. 이거는 흑점줄 전갱이랑 또 전혀 다른 이제 그런 맛입니다. 이 전갱이류는 숙성하지 않고 먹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기름이 좀 워낙 많아서. 그리고 조만간에 요 노랑 전무늬 유전갱이라는 걸 한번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전갱이가 완전 맛있어요. 자, 숙성을 많이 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면 당일에 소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활전갱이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